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수정언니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 수정언니는 확실하게 신분 상승한 전원주택이 있어서 수정언니는 양사면 쪽에 나와 있어요. 자, 이 주택은 일전에 한번 나왔던 주택인데요. 그때는 여기 지금 수정언니가 서 있는 이 라인, 여기 계단이 참 가파르고 좀 별로 안 좋았었어요. 근데 또 우리 이 주인분께서 이것 때문에 이 올라다니기 힘들다고 하니까 세상에 이 자재를 아낌없이 또 이렇게 해갖고 이쪽을 쭉 해갖고 이렇게 아주 그냥 완만하게 너무 예쁘게 잘 해놓으셨네요. 이것도 다시 토목공사를 다시 하신 거예요. 그래서 여기 꽃화단을 만들 수 있는 공간을 또 해놓으셨고, 저쪽에는 바베큐 파티장을 또 하나 이렇게 해놓으셨다. 그리고 이 주택은 이 주인분이 정말 자재 이런 거를 아끼지 않아요. 그리고 하자 일도 없는 정말 잘 지은 그런 주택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가 또 하나의 장점이 앞에 시야가 탁 트여 있어서 이 진짜 푸르른 산하고 그리고 이렇게 여기 이 황금빛 들판이 너무 멋지게 보이는 곳이고, 그리고 바로 앞에는 버스 정류장이 있어요. 그리고 바로 앞에 도로변에 여기가 벚꽃이 쫙 피면 봄에는 정말 끝내주는 주택입니다. 토지 평수는 대지가 148평, 도로 15평, 총 163평이고요. 건평은 30평입니다. 목조 주택에 아주 내 집처럼 잘 지었고, 주택 안에 들어가서 보시게 되면 내부도 아주 아주 심플 모던하게 잘 지으셨어요. 그리고 이 주택은 앞에는 이렇게 잔디 정원이 있고 또 텃밭 공간은 저 뒤쪽에 또 있어요. 그 텃밭 공간에다가 썬룸을 하나 만드시고 가족실을 하나 만드셔도 되는 그런 공간이 또 있습니다. 자, 남향 주택이고요. 자, 해안도로 강화대교는 차량으로 한 10분 거리에 있어요. 면 단위가 또 있기 때문에 농협 하나로마트, 뭐 보건소 한 차량으로 5분이면 됩니다. 자, 지금부터 이 주택 수정언니랑 한번 보러 가실까요? 큐!
와, 철새들이 울고 아주 그냥 이 고즈넉한 마을에 전원주택단지로 형성된 곳에 남향에 이렇게 이쁜 주택이 있습니다. 이 주택 아랫단에서 지금 촬영을 해드리고 있는 건데요. 이렇게 보니까 이쁘네. 아주 고급 전원주택 같아요. 이 주택은요, 토지 평수는 163평입니다. 자, 여기 도로 15평, 15평 있고요. 저 앞에 버스 정류장이 있고, 이게 다 지금 벚꽃이에요. 그래서 봄 되면 진짜 이쁘고, 저기 산하고 이 들판하고 어우러지는 것 모습을 보면 이 가슴이 탁 트이는 그런 전원주택입니다. 자, 강화에도 이렇게 탁 트이고 전망이 좋은 주택이 있습니다. 자, 여기는 차량 한 2대 정도 될 수 있는 주차장이 이렇게 있죠. 그리고 이렇게 주차를 하시고 요 앞에 잔디정원이 있습니다. 이 공간을 텃밭으로 이용하셔도 돼요. 텃밭으로 하셔도 되고, 그리고 여기도 요번에 원래는 저런 조경석으로 다 해놓으셨는데 다시 한번 이렇게 보강토로 쫙 싸셔가지고 여기 또 이 공간을 화단을 또 만드셨네. 여기 아랫단도 화단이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세상에 이거 보세요. 이거 저기도 화단이 또 있어서 국화꽃이 참 이쁘네. 자, 이렇게 보시면 이 계단이 조금 경사도가 있었어요, 예전에는. 근데 이게 또 주인분께서 이 경사도 때문에 손님들이 왔다 갔다 하시기 힘들다고 이걸 다시 공사를 하셨어요. 이거 공사하는 거 돈 1,000만 원 이상 들어간 겁니다. 그리고 양쪽에 이 소나무가 딱 지켜주네. 이 소나무가 또 자라는 모습을 또 볼 수도 있겠죠. 그리고 이렇게 계단을 올라오시게 되면 양쪽에 여기 텃밭을 하셔도 되고 화단을 하나 만드셔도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조경석으로 쫙 여기 위에 단은 또 이렇게 해놓으셨네. 자, 이 계단, 이 정도 계단 완만하고 좋습니다. 그리고 이런 데는 화분 같은 거 쫙 올려놓으셔도 돼. 그리고 봄 되면 여기 철쭉꽃이랑 이렇게 연산홍 같은 거 피면 되게 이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주택 데크 쪽하고 주택 뒤쪽까지 쭉 한번 설명을 이어나갈게요. 자, 이쪽은 예전에는 이것도 없었어요. 이것도 없었는데 세상에 여기 이제 야외 테이블 딱 하나 만들어 놓으셨는데 여기에 앉아서 바베큐 파티 하셔도 되게 괜찮을 것 같아요. 이게 센스가 있다. 자, 여기에서 저기 바라다 보이는 이 전경이 또 끝내줍니다. 낚시를 좋아하시는 분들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저기가 지금 대형 수로가 있고 산이 이렇게 능선까지 아주 그냥 너무 예쁠 것 같아요. 그리고 주택 거실에 들어가서 또 보시잖아요. 그럼 또 겨울에도 이 설경이 또 끝내줄 것 같고, 가을에는 세상에 여기 황금빛 들녘이 너무 예쁠 것 같고요. 봄에는 여기 벚꽃이 쫙 핀 게 너무 예쁠 것 같습니다. 주택도 미스나는 토지 하나 없이 주택을 이 뒤쪽으로 이렇게 쭉 해갖고 잘 지어 놓으셨다. 그리고 밑에 단은 세라믹 사이딩으로 이렇게 해 놓으셨고요. 난방은 지금 LPG예요. 그리고 여긴 다용도실에서 나오는 문이 있고요. 자, 여기는 보일러실입니다. 한번 볼까요? 아, 여기가 다용도실에서 나오는 문이네. 자, 여기는 이게 보일러실이네, 보일러실. 자, 이쪽이 보일러실이네. 아, 수정 언니가 착각했습니다. 자, 여기는 이제 난방 LPG고요. 자, 여기는 보일러실입니다. 농사 지은 거, 뭐 고구마라든가 이런 거 보관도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은 충분히 되고요. 자, 이쪽으로 또 가시게 되면 여기 옆쪽에는 주방 창문이 있으면서 요 위에 단이 또 있잖아요. 텃밭으로 이용하셔도 되고, 거기는 이제 우리 가족들만의 프라이빗한 공간을 하나 만드셔도 됩니다. 그럼 이 위에 단까지 수정언니가 한번 설명을 쭉 이어나갈게요. 여기도 계단이 이렇게 있어요. 계단이 이렇게 있고, 세상에 여기 오시게 되면 여기에다가 텃밭 하시라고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어요, 주인께서. 여기 한번 볼까요? 아유, 여기에 충분히 이 정도 텃밭 우리 가족들이 먹을 수 있는 자급자족해서 할 수 있는 공간 충분히 되고요. 자, 여기는 위험하니까 펜스를 하나 이렇게 치셔도 될 것 같아요. 위험할 수 있으니까. 그리고 여기 옆에는 저 옆에 아랫집에서는 이 땅도 써먹네. 여기 막 무랑 가시랑 다 심어 놓으셨다. 이 주택도 이거 하나 딱 걷어내시고 여기 좀 써먹으세요, 일부. 그리고 저쪽이 지금 염화강이고 해안도로 쪽이에요. 여기 토지에서도 보여요. 그리고 세상에 이 보세요. 아우, 여기 진짜 view는 끝내줍니다. view는 끝내줘. 그냥 하는 소리가 아니에요. 자, 손님들마다 오셔가지고 보고 마음에는 다 들어 하셨어요. 근데 저 계단 때문에 계약이 잘 안 됐던 것 같은데, 요번에 계단도 다 완공을 하고 다 완만하게 고쳐 놓으셨으니까 마음의 준비만 하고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주택은 목조주택입니다. 30평이고요.
주택 앞쪽은 이렇게 데크가 좀 넓죠. 자, 여기 데크가 이 잔디 대신에 데크를 이렇게 해 놓으셨어요. 이 잔디를 필요로 하시는 분들은 근데 관리하기가 힘들어요. 차라리 이 데크가 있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이게 잔디였으면 정말 힘들거든, 관리하기가. 그리고 다시 이쪽으로 쭉 나가시면 우리 이제 정원하고 화단이 나오는 곳이고요. 주택은 이렇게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좌측에 신발장이 하나 있고 아주 순백하게 화이트로 깔끔하게 해놓으셨어요. 진짜 화이트로 깔끔합니다. 그리고 좌우로 나눠졌는데 여기 이쪽이 거실하고 주방인데요. 보세요. 너무 이쁩니다. 자, 이쪽이 거실이에요. 거실. 거실 쪽이 이렇게 개방감도 있고 고도 높아서 좋습니다. 지금 저기 피스 창문으로 쫙 해놓으셨잖아. 이렇게 봐도 그림이 너무 예뻐요. 남향주택으로 햇볕도 이렇게 잘 들어오고요. 이 아트월 부분도 이렇게 또 센스 있게 여기 양쪽에 간접등을 쭉 넣으셔가지고 이런 식으로 또 해놓으셨다. 그리고 천장도 있잖아요. 사선으로 해서 이렇게 전등하고 너무 잘 어울리고 이 사선 쪽에도 이렇게 간접등이 들어가갖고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천장고가 일단 높아서 개방감이 있고요. 자, 여기 거실에서 이 막힘없는 이 view를 한번 보세요. 이 view는 정말 일품입니다. 일품이야. 그리고 주방하고 거실하고 이렇게 약간 분리된 느낌을 주셨는데 이것도 하나의 액자식으로 이렇게 해서 하나 짜 놓으셨잖아요. 이 부분도 괜찮은 것 같아요. 주방도 그렇게 작은 사이즈는 아닙니다. 자, 여기는 상부장이 없는 대신에 하부장 쫙 있고 화이트로, 그리고 저쪽에 창문을 쭉 내셨어요. 창문 내셨고 이쪽 부분에 6인용짜리 식탁 하나 쫙 놓으시고 바로바로 나가서 이 테라스하고 연결되는 이 부분에 나가서 바로바로 있잖아. 커피도 한 잔 드시고 가족들이랑 고기도 구워서 드시고 전원생활은 그런 게 맛이죠. 그리고 이쪽 부분이 다용도실인데 다용도실도 그렇게 작지 않아요. 작지 않고, 자, 이쪽 턱이 좀 줘서 이쪽은 세탁기하고 드럼 세탁기 이렇게 넣어놓으시면 될 것 같고, 자, 이쪽 편에 냉장고, 그 다음에 김치냉장고 쫙 넣으시면 돼요. 이 공간도 넓어요. 그리고 여기 문도 하나 이렇게 있잖아요. 그리고 바로 여기 저 이쪽 부분에서 한번 찍어봐 드릴게요. 거실을. 너무 예뻐요. 그냥 액자 속에 퍽 들어온 것 같은 그런 느낌? 화이트로 아주 심플하니 좋네. 그리고 여기가 이제 거실에 있는 욕실입니다. 거실 욕실도 이렇게 있고요. 여기는 방이 3개, 욕실이 2개입니다. 그리고 여기 작은 방. 바로 작은 방이 있어요. 작은 방 이렇게 있고, 이쪽 방은 드레스룸으로 사용하셔도 되고, 뭐 자녀분이나 식구들, 지인분들 오셨을 때 게스트룸으로 여기는 이용을 하셔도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바로 옆에 작은 방, 여기도 방이 하나 있습니다. 건평은 30평이고요. 여기는 이렇게 또 창문도 양쪽으로 다 내셨다. 여기도 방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이 안방인데요.
안방 여기 보시면 여기 앞에 남향으로도 창문이 쫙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도 창문이 쫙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이제 욕실인데 욕실 한번 볼까요? 안방에 있는 욕실이 여기도 뭐 환기통하는 문이 있고 여기는 안방에 있는 욕실입니다. 안방 욕실도 아주 이 타일도 좀 색깔을 좀 고급진 걸로 잘 해놓으셨다. 건평이 30평이고 토지 평수는 163평입니다. 자, 확실하게 신분 상승한 그런 주택이네요. 주택도 주인께서 정성을 다 갖다 놓고 이 전망하고 함께 같이 갈 수 있는 이 주택, 금액은 지금 3억 5천입니다. 지금까지 수정부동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